자, 그럼 바로 일월 칠일 바이넥스 핵심 포인트 찔러드리면서 예상 주가 흐름까지 말씀드릴 텐데, 드디어 바이넥스가 반응이 시작했습니다. 자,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오늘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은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서 고점 대비했을 때 주가가 일 퍼센트 가까이 좀 밀리면서 수급이 반도체에서 지금은 바이오 쪽으로 옮겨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죠. 자, 그 중심에 가장 많이 올라가는 종목이 어떠한 섹터냐? 바로 바이넥스, 삼성바이오로직스, 바로 씨디엠오 쪽이라는 거죠. 자, 마침 이제 우시바이오로직스, 바로 씨디엠오의 중심에 있는 중국 회사인데, 이 씨디엠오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우시바이오로직스가 미국의 머크의 백신 공장을 매각을 했다라는 걸 좀 밝혀졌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이 다시 생물보안법을 제정함에 따라서 이 미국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미리 지금 발을 빼고 있다라는 거. 어, 상당히 국내 증시의 바이오 중에서 씨디엠오를 또 진행하고 있는 바이넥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상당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제재 압박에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중국의 바이오 제조 육성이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럴수록 미국은 이러한 부분들이 위협이 되겠다. 완보에, 바이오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어서 국가 안보의 위협 때문에 견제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미국 같은 경우에 생물보안법이 제정을 추진을 했으나 작년에 통과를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공화당이 추진하는 새로운 행정부가 이거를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다. 추진을 다시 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그러면서 규제 강화가 되면은 우리나라 또 기업들은 수혜를, 반사이익을 얻을 수가 있다. 그런 전망이 나와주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도 매출과 이 수익성이 본격적으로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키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에피스라는 거죠. 셀트리온은 이 악템라라는 바이오시밀러를 유럽 국내 허가가 이제 이어질 것이고, 이번 달 말이나 이월 초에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까지 예상이 되는데, 그럼 셀트리온에 대한 이슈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은 이 바이넥스 씨디엠오 쪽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삼성바이오 에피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다품목 공급 계약으로 추정이 되면서 다양한 상업화 물질 생산에 따라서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지금은 이제 오송 공장이 증설 중인 영향에 이천이십오 년이 풀가동은 어렵지만, 자, 그래도 내년이나 이런 기대감을 봤을 때 올해는 반드시 진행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이넥스고, 지난해보다 가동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과 유럽 제약사 추가 계약하면서 안정적인 수주에 더해서 생물보안법까지 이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넥스 지금부터 차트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가 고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그리고 고점에서 최저점 사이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이 추세를 최근에 여기서 돌파했다가 다시 밀렸지만 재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지금부터 이러한 모양이 뜨면 보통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원래 이렇게 하락 추세로 계속 가고 있다가 상승 추세 한번 전환하는 것도 모자라서 추세가 꺾일 뻔했지만 다시 돌파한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제 매집이 제대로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양이 나온다라는 것이고, 주가가 밀려도 크게 밀릴 가능성은 없고요. 지금은 이제 여기서 스탑한 이유는 이 매물대가 많은 영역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많은 영역 이만 천 원까지 매물 소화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는 긍정적으로 상승에 대한 랠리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또 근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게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있어요. 요게 세력의 매집 신호인데 지금 바이넥스 세력의 매집 신호 같은 경우에 이날 떴습니다. 이날이 언제냐면은 십이월 십이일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십이월 이십육일 날 요 신호가 한 번씩 뜨고 나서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매집은 충분히 되었다. 요 신호 같은 경우에 제가 증권사 여기 보시면은 팔십아홉 개 증권사 있죠? 순매수 수량에 대한 부분을 다 집계를 해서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가 자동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나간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계속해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반드시 이제 타이밍이 뜨면은 공유해드리겠다. 그래서 만 칠천 원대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출현되었을 때 십이월 십이일 날 아침에 바이넥스를 만 칠천 원에 드렸습니다. 드디어 이제 주가가 주춤했지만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지금 이제 이만 원 왔습니다. 만 칠천 원대에서. 그래서 이 신호가 상당히 중요한 게 매집 신호라는 거죠. 어, 실제로 이 실화를 공개해 드릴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을 촬영했던 것들을 이제 검색하면 나오죠. 몇 월 며칠, 일월 이일, 일월 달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달부터 크리스마스 때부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영상을 만약에 보시고 나서 매수했다라면은 수익 인증했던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기존의 이백 명 구독자들 중에서 지금 삼천오백만 원, 팔십이 퍼센트 지금 이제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좀 잡아야 되는데, 그 신호 같은 경우에 제가 요 초록색 뜰 때 잡는데 그게 또 바이넥스가 떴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맞추는 영상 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반드시 부탁드리고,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 차트 보시면 여기 매물대 이만 천 원대만 돌파하면 제가 가볍게 간다고 했죠. 그러면 이때 당시에 지금은 일봉으로 여기 떴지만 분봉상으로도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는 주기적으로 발생되기 때문에 지금 주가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밀렸다가 여기 보시면은 밀렸다가 올라가기 직전에 뜨고 급등, 밀렸다가 요 신호 뜰 때 사면은 급등 나오죠. 또 밀리면은 신호 뜰 때 뭐 하면 된다? 매수하면 또 급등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바이넥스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매입 단가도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입해서 두 자리 숫자 수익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집중해서 말씀 좀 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